짠. 오, 진짜 따뜻해.
훨씬 맛있지?
훨씬 맛있어. 얘도 되게 파이가 얇아 보이는데? 시원하다.
이스탄불보단 낫다.
그래? 날씨가 너무 좋아. 지금은 8월 13일이고요. 온도는 약 23도? 4도 최고 온도가 지금 아침이라 훨씬 훨씬 시원한 날씨.
진짜 시원해.
Jardins do Palácio de Cristal.
팔라시오. 오.
아우 시원해, 아우 시원해.
너도 닭이냐? 나도 닭띠다. 너 꼬리 좀 멋있다? 좀 꾸몄네 오늘? 근데 여기서 이렇게 잘 쉬었다.
너무너무 잘 쉬었어.
자연 친화적이야.
이 뭔가 빽빽한 도심에 진짜 숨 쉴 수 있는 공원인 것 같았어. 이제 밥 먹으러 가자.
맛있게 해물밥을 먹으러 갑시다.
해물밥 냠냠냠냠 하러 갑니다.
저기다.
드디어 도착.
와.
와, 맥주 진짜 맛있겠다. 여기는 O Caseirinho. 완전 현지인 로컬 식당이라 그랬어요.
사진은 없어서 이걸 보고 보면서 해야 될 것 같아.
고생했어요. 짠. 미쳤다에. <laughs> 얘는 뭐야? 해물밥?
해물밥.
오, 이거 좀 떠주세요. 맛있어? 토마토 스프 맛나?
아니야. 슴슴해.
오, 너무 좋아.
뜨끈해. 그렇게 뭐 어떤 강렬한 맛이 있거나 그러지 않아.
그래서 너무 좋은데? 여보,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자극적인 MSG들이나 그런 향신료들을 넣은 맛이 아니라 그냥 해물 자체의 그 짭조름하고 고소하다고 해야 되나 이거를?
그런 맛이 1도 안 느껴져. 와, 이거 소원 풀었다.
진짜 맛있는데 잘 찾아왔다.
Wow.
Thank you very much.
Obrigado.
와인 한 바가지. 진짜 상큼해.
맛있다.
아, 기분 좋다.
아, 노트르담.
아, 보여드려.
Ah, c'est bien.
Yeah, last year. 너무 웃겨. 뭐라고 해야 되지?
아,
내가 파파고로 할게. Wait for a second. 아, 예.
yeah, 2014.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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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Dernier.
L'année dernière.
Yeah. Bon appétit.
Bon appétit.
아니, 친절하신 분들.
그러니까 파파고가 짱이네.
Nous, on habite Côte Basque, Biarritz.
아, 야.
파리, yeah, Bordeaux. Uh-huh. La, where?
아, 아, 그쪽에 산다는 것 같아.
Oh, you live there. 아, 비아리츠.
와.
짠 할 때 건강을 위하여 뭐라고 그래?
아, votre santé.
어허.
아, 아, 야.
나이 물어보신 거구나. 아.
아는 프랑스어 총집합해가지고.
나 파파고로 다 하고 있어. 근데 너무 친절하시다. 어쩜 이렇게.
이게 여행이지. 뭔가 빡빡하게 돌아다니는 것만 여행이 아니라,
맞아. 여행자들끼리 말하는 것도 이렇게 <laughs> 재밌을 수가.
물론 100% 대화가 통하는 건 아니지만 이 사람들 아예 영어를 못하나 봐.
그런 거 같아.
여보한테 나이 물어볼 때도 프랑스어로 물어버렸잖아.
<laughs> 그래. 근데 응? <laughs> 근데 여보가
다행히 내가 알아들어서. 근데 이분이 친절한 게 되게 느릿느릿 말씀해 주셨어.
오렌지 케이크, 라임. <laughs> 너무너무 맛있는 현지인 식당에서 식사를 하게 됐는데,
옆 테이블에 유쾌한 프랑스 부부들이 앉아가지고, 근데 너무 유쾌한 게 저분들이 우리를 식사에 초대해 주셨어.
맞아. 9시에 저 식당에서 또 만나기로 했어요.
똑같은 곳에서. 아, 근데 또 오고 싶은 정도의 quality를 가진 식당이야.
맞아. 식당도 너무 맛있었고,
서버들도 너무 친절하고, 저분들도 우리를 통해서 이 한국에 대해서 좋은 이미지를 갖는다면 난 그걸로 기쁜 것 같아.
맞아.
지금 몇 시입니까?
7시 반?
대차게 낮술 때리고 집에서 2시간 자고 이제 볼량시장을 보러.
맞아.
날씨가 꺾여서 괜찮은 것 같아요.
맞아요.
근데 사실 볼량시장 가는 이유는 거기서 뭘 하겠다는 게 아니라 배를 꺼뜨리기 위해서
응. 응. <laughs> 소화가 필요합니다.
한번 가서 볼량시장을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나타가 시장이라 그런지 0.4유로가 좀 싸네.
거의 다 팔렸지만, 응.
2.5유로, 3유로 정도. 이게 그 유명한 대구
응, 대구. 근데 우리가 이거를 샀어도 절대 요리 못 먹겠다.
확실히 냄새가 난다. 요리해 먹기는
우리나라 생각하는 그 재래식 시장의 느낌은 아니지.
저기 직물 시장 같은 것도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와인도 사서 먹을 수 있네.
저게 한 잔이야.
한 잔당 가격.
비록 닫은 시장이지만 짧게 잘 구경하고 갑니다.
맞아. 그냥 한 잔에서 되게 좋은 것 같아.
근데 놀라운 거는 이렇게 사람 많이 방문하는 곳인데 깨끗하게 해놨다는 게 너무 마음에 드는 것
응. 응. 맞아, 맞아. 바닥도 진짜 깨끗하고.
같아요. 상 벤투 앞이 이렇게 공사 중이어서 뭔가 다이렉트하게 접근하기가 좀 곤란한 상태네요.
귀여워. 타일에 기차 모양이 있어.
생각보다 엄청 크기가 거대한 열차역은 아니다.
그러니까. 전투 장면들이 많이 있네. 이렇게 해서 한번 기념샷을 남길까요? 상벤투역입니다. <laughs>
그 저녁 식사에 초대해 주신 그 프랑스 어르신들을 만나뵈러 가고 있습니다.
맞아요.
원래는 핑고도스라는 마트에서 장 봐다가 집에서 요리해 먹으려고 했는데 사실 뭐 그것도 좋긴 한데 이렇게 감사한 인연이 있으니까 네, 그렇게 하기로 했습니다.
응. 응, 그게 더 재밌으니까. 밤거리도 예쁘다. 우리도 예쁘다.
신난다.
<laughs>
충전하고 나와서 힘이 넘치죠?
맞아요. 또 맛있는 거 먹을 생각에 힘을 납니다. 내봅니다.
맛있는 걸 먹어봅시다.
좋은 사람들과 함께.
원전이 갑자기 생각나네. 원전이 신나면은 <laughs> 이게 막 이러는 거 있는데.
어?
원지 언니. 원지 언니 사랑해요. <laughs> 아무리 생각해도 거의 다 왔는데 너무 웃겨.
왜?
여행지 와서 프랑스 아줌마 아저씨랑 친해져가지고 <laughs> 저녁 약속이 생기다니. 응. Say hi. <laughs> Hi.
칭칭.
Et nous c'est fini. Hein.
<laughs>
Pas de problème.
Il est très mignon.
Oui.
귀엽대.
귀여워.
어. Elle est très mignon.
Ah, belle, belle dame.
<laughs>
Bon, il va falloir nous faire un bébé.
Tu as de la chance.
어.
Tu as beaucoup de chance.
응. 여보 이걸로 할래?
Qu'est-ce que c'est, chance?
응? 야.
Bonheur.
Bonheur, oui, je suis bonheur.
De bonheur, voilà.
<laughs> 여보같이 사랑스러운 아내가 있어서 행복하다고.
왜? 아, 미시고. <laughs> 응? 43년이 되셨대.
어,
와.
Je me suis marié 23 ans.
23.
À 23.
아, 53세 결혼했다는데?
진짜 늦게 결혼하셨네?
아, 20, 20, 23 하면 23, 23.
23에 결혼하셨다고?
Ma femme, elle avait 20 ans.
베스트
23.
가장 <laughs> 가장 친한.
23. 아, 20. 어, 20, 20.
진짜 빨리 결혼하셨네 그러면. 이야, 43년이야. 진짜 길다. 우리도 그렇게 잘 살자.
Chez nous.
셰느?
Là. Là.
아, 여기 진짜 예쁘다. 바다가 너무 예쁘다.
Plage, 5 km plage.
아, 수영을 그렇게까지 할 수 있다고요?
Oui, 5 km. Très très joli.
올해 임신을 올해 말에 임신 생각을.
Si vous venez, on vous fera visiter. Moi, avec le conduire. Pas de problème.
Bon appétit.
Bon appétit.
Bon appétit.
<laughs>
오케이.
Guarda le poulpe.
응.
Guarda le poulpe.
우리 pulpo 시켰어요.
Guarda le poulpe.
아, 아,
We have pulpo.
Guarda le poulpe.
아.
<laughs>
Hay que probar le pulpo. Con la patatina.
근데 나 pulpo랑,
아, 맞아.
Ouais.
<laughs> 어제보다 훨씬 부드러워.
Il va nous courir après. Hein. Ah oui, il a mis très peu. Il veut faire mourir de soif ou quoi.
Merci.
Oh là là là. Allez, Vinho Verde.
Et prendre la poulpe.
Merci beaucoup.
Ça s'appelle Vinho Verde, vin vert.
아, vinho verde. Oui. 이거 그린 와인이래.
Voilà. Qu'est-ce que vous avez mis? Chin, chin, chin.
찐찐.
Chin.
쌍대, 쌍대. <laughs> 너무 재밌는 밤이야.
여보가 되게 행복해 보이네.
Modeste. Está hein.
재밌어.
아, 너무 웃겨. 재밌다.
이 순간이 좋다.
Je suis trop plein maintenant. Ah bon? Ah, tu as trop mangé.
Trop mangé?
너무 많이 먹었다.
너무 많이 먹었다.
Trop mangé. Trop mangé. 배불러.
C'est trop? Non.
Trop mangé.
<laughs> 우리 너무 조그맣대 배가.
No, trop mangé.
Ah, je voudrais bien ça.
Dessert.
C'est quoi?
Maison.
Qu'est-ce que c'est?
C'est bon. Dessert.
Ce que j'ai ce matin,
Oui, comme à midi, tarte au citron.
Ah, c'est bon.
You like to taste?
Non, mais je lui demande ce que c'est.
Ouais, demande-leur ce qu'ils veulent.
What?
What is it? What?
아, 치즈케이크.
Typical cake with egg.
Cheesecake.
Not cheesecake. Not cheesecake. It's a soft cake with eggs inside.
Cake. 어.
Faz aqui que
우리 디저트 이제 그만 먹어야 돼, 진짜.
어, 안 돼, 안 돼. 아, 나 못 먹어.
어.
저걸 또 드시네.
어, 나 저 자려면은 안 돼. 응?
똑같은 거 아니야?
응. 뭐야?
근데 안에 계란이 들어가 있다 했었어.
여보, 퍼봐봐.
C'est un test.
뭔가 그 텍스처는 푹신해요.
안에가 완전 비었는데?
아, 약간 계란빵인 것 같은데.
그래, 먹어봐, 여보. 여보, 밤늦게까지 오늘.
아, 이거 또 another 병이야?
어?
No, pas de problème. No, pas de problème.
Problem.
Pas de problème.
Problem. Demain.
Demain,
Je suis allé.
Autobus. Autobus, c'est pas toi qui conduis. Lui qui conduit? Non, eh, autobus. Autobus.
둘이 끝나지.
Viana do Castelo.
Viana Castelo, oui. Eh, autobus. T'as peur?
Mandar vir frango e tudo.
Eh, tranquille.
카스테라 같아 진짜.
이게 본델라오라는 거래.
본델라우.
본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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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델로. 근데 이게 너무 달다 보니까 이 와인이랑 너무 잘 어울려.
Ça fait 40
몇 시에요?
11시 반. 12시엔 가겠지. 숙소까지 얼마나 걸려요? 물어볼까?
3 minutes.
4 minutes.
Oui, il est là, il est là.
바로 여기 앞이구나.
30 minutes.
Bon.
Ah oui?
Eh. Ah oui.
30 minutes.
L'hôtel, où?
상 벤투.
São Bento?
상 벤투.
Mais en marchant vite ou tranquille?
야야야.
À 30 minutes, hein?
천천히 가래.
Oui.
맞아 맞아.
Putain, ouais.
Tranquille, tranquille. Non, pas de problème.
C'est bon, ça
너무 감사하다. 어떡해. Oh my God.
Allez, Chin. Pas de problème.
Yeah. 더 주시네.
Il est pas chez moi là-bas. Le vieux.
유튜브 보세요.
Il m'a dit.
Oui.
Faut manger de suite.
그치.
Mais oui, bien sûr.
Ya.
이렇게.
Pas de problème. No problème.
Hein?
아, 행복해.
아, elle est
C'est.
Nous aussi.
Ouais.
Nous aussi.
에,
아, no.
Ça
행복해요.
Ouais, mais
fait plaisir la rencontre.
oui.
Oui.
Voilà, la rencontre.
Longue distance, vous et nous, pas la même langue, mais faire plaisir.
Voilà, la rencontre. Voilà.
Voilà.
On se comprend pas trop, mais ça fait plaisir.
시간이 가면 갈수록 뭔가 그런 건가?
Voilà.
자기들도 기쁘대.
Voilà.
너무 행복하다.
Pas de problème. On voit.
Over? 이거 오케이, 오케이.
C'est le repas de l'amitié.
It's the meal of friendship.
Voilà. <laughs>
엄마 아빠한테 가서 자랑한다 그래야지.
Ah.
<laughs>
아, 너무 행복하다.
Il faut profiter de la vie.
아,
Il faut profiter de la vie.
Ah,
Profiter
De la vie.
il faut le.
dans la vie.
You have to enjoy life.
아, oui.
Voilà. Il faut profiter de la vie.
Oui.
Parce que la vie, elle passe trop vite.
Elle passe trop vite.
너무 빠르대, 인생이.
아, 인생이 너무
응.
Voilà, ça va trop vite.
빠르다고.
Il faut profiter.
Voilà.
Avec la main.
Ah ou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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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ui.
<laughs>
Elle n'est pas contente, hein?
예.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나이가 들면은 여기분들처럼 되고 싶다고 말했어.
Elle n'est pas contente. Eh, maman.
막 여행하고 마시고 그리고 막 사랑하는 사람들이랑 같이 보내고 그랬어.
Si, si, bah, pourquoi pas. Oui, après,
너무 좋은 어른들을 만났다.
Elle est jolie?
Ah oui.
oui, très jolie.
<laughs>
Très jolie.
<laughs>
Très, très jolie?
Oui,
Elle est belle.
<laughs>
tu as de la chance.
아, oui.
Oui.
Et surtout, très gentil.
우리 나중에 애기 낳고 비아리츠 가면 너무 재밌겠다.
Nous sommes allés Biarritz avec enfant.
Ah oui. Ah bon.
<laughs>
Avec enfant.
Ah mais oui, pas de problème.
Oui.
Ah oui, oui, oui.
아, 진짜 재밌겠다.
Pas de problème.
<laughs>
Eh. Oui.
<laughs>
Oui.
<laughs>
벌써 자정이다.
진짜 벌써 12시야?
Merci beaucoup. Restez en bonne santé jusqu'à la prochaine réunion.
Ok.
Vous aussi.
오케이. 아, 오케이.
예, merci.
Profitez bien.
Merci beaucoup.
Merci.
Allez, on est parti.
오케이. 바이바이.
Bye bye.
À bientôt.
<laughs> À bientôt. <laughs> 아, 12시야. <laughs>
웬만하면 택시, 트램 타려고 하는데 이대로 갔다가는 집에서 잠을 못 자니까 천천히 안전하게 집으로 가보겠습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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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 예뻐해 주셨어요. 어떻게 이렇게 예뻐해 주시지?
음식값을 다 내주시고 사실 그런 걸 바라고 온 건 아니잖아.
어. 우리가 맞아. 그런 건 아닌데.
그냥 점심에 만났던 그런 만남이 즐거웠고 그냥 이 파파고를 통해서 이렇게 대화를 하는 것이 즐거워서 왔잖아.
응. 응.
근데 이런 식사까지 얻어먹고 하니까 인류애가 충만해지네.
정말.
이게 무슨 또 선물 같은 밤인가 싶고.
이래서 여행하는 것 같아요.
진짜 뭔가 되게 감동이 밀려오는 밤이다, 그치?
조용한 포르투의 밤거리입니다. 그 누구도 돌아다니지 않는 정신을 똑바로 차려야 됩니다.
맞아. 근데 하루하루 더 느끼는 거는 내가 나한테 친절해야 되고 내가 다른 사람한테도 친절해야 이게 다 나한테 돌아오는 것 같아.
맞아.
친절함은 너무 중요한 것 같아. 그리고 한 사람의 그냥 별거 아닌 친절이 우리의 하루를 막 기쁘게 하잖아.
그치.
그런 것처럼 우리도 다른 사람한테 베푸는 그 친절이 그 사람한테 하루의 기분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생각하면 그게 또 엄청난 거예요. 작지만 중요한 거지.
중요하지.